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입니다. <laughs>
신발 당첨자 추첨이, 예.
아, 오늘 추첨했죠. 두 분 랜덤으로. 근데 생각보다 이메일 다신 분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저도 워낙 고가 선물이라서 많이 지원해 주셨는데.
근데 뭐 그것도 그분들 복이지 뭐. 남자 11분 중에서 추첨이 됐고, 여자 8분, 맞죠?
예. 예.
8분? 8분에서 추첨이 됐어요. 그래서 당첨되신 분은 대박입니다. 어쨌든 복불복인데, 제가 댓글을 어떻게 제 마음대로 뽑을 수가 없어서 프로그램 보니까 랜덤 프로그램, 그래서 랜덤으로 해서 추첨을 해드렸어요. 당첨되신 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그리고 거기 이메일 달았는데 이렇게 저렇게 추첨 안 되신 분들 있으면 그날 제가 다른 건 못해도 같이 식사 정도는 대접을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이메일 다신 분들만.
뭐 댓글 다신 분들 오시면 제가 식사 정도는 대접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뭐, 날짜와 뭐, 시간? 시간하고 장소를 공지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날짜와 시간 한번 봅시다. 나도 보고 보자 보자 날짜를 보자. 금요일이 좋을라나 토요일이 좋을라나.
금요일이 낫지 않을까요? 토요일 날에 받는 거야.
그럼 16일.
11월 16일이요?
네. 11월 16일. 만약에 그 날짜에 처음에 당첨되신 분이 못 오면 그 두 번째로 당첨되신 분들이 당첨이 됩니다.
아, 그날 무조건, 그날 그러면은 백화점도 가는 거예요?
그럼요. 같이 백화점 가서 제가 그때 약속한 대로 그대로 16일날 백화점 가서 제가 두 분은 분명히 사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당첨 안 되신 분들도 나중에는 제 티가 많아요. 티를 한번 찍어서 올린 다음에 티도 한번 이벤트를 할게요. 패션 뭐 좋아하시고 티셔츠 좋아하는 분들은 그렇게 해서 또 한번 가는 걸로 하죠.
그것도 이렇게 선물로 해주시는 거네요, 새 거.
맞죠?
선생님 갖고 계신 걸 주는 게 아니고.
맞죠. 있던 걸 주진 않아요. 새 제품을 사서 해드리는 거고. 그러고 그날 같이 이제 식사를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그날 오셔서 같이 식사도 하고,
댓글 안 쓰신 분들도 <laughs> 오시면 어떡해요?
오시면 같이 드시면 되죠.
몇 명이 올지 모르겠네요.
에? 에이, 그렇게 많이 오시겠어?
아, 그럼
내가 그렇게 인기 있는 사람은 아니라 <laughs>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으실 거고.
11월 16일 날 어디서 몇 시에 하실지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강남에서 만나야 되고요.
강남.
아, 음식점이 많은데 어디가 좋을까? 고기를 먹는 게 나을까요? 무엇을 선택하는 게 나을까? 음식을?
고기가 제일 무난하긴 하죠. 회는 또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맞지. 그러면 전 국민이 좋아하는 삼겹살.
네.
삼겹살 그때 갔던 데가 어디지? 거기 진짜 맛있는 데인데.
아까 덩어리로 나와가지고 잘라주는데요.
거기 그때 논현동. 아, 기다려봐. 내 거 티맵 여기 있을 거야.
그 뭐 극장 근처인 것 같은데.
티맵 여기 있는데, 오시는 분들만 같이. 논현동에 하대포라고 있어요.
그러다 하대포.
논현동에 하대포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상당히 유명해요. 고기도 맛있고 나름 연예인들도 많이 온다고 해요. 하대포 거기서 먹던 소고기를 좋아하시면 <laughs> 나 떨고 있냐? <laughs> 소고기를 좋아하시면 저기 영천영화라고 있어요. 거기도 논현동이었나? 청담 쪽이었나? 어땠나? 강남에 영천영화 치면 나와요. 거기서 식사를 같이 하는 걸로 해요. 이것도 댓글 받을게요. 어디가 좋을지.
영천 영화는 가격 엄청 나올 텐데.
응? 가격은 모르겠고 일단 <laughs> 아무튼 고기가 맛있대요. 고기가 맛있으니까 기왕이면 맛있는 거 잡수는 게 좋죠. 거기서 제가 식사 대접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신발 하시는 그 받으실 분은 그거는 이제 이메일 주고서 통화를 해보고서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시간을 잡아서 움직이는 걸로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식사하는 거는 오후 한 5시 정도, 4시, 5시 정도가 낫지 않겠어?
예. 예.
오후 한 정확하게 5시 정도부터 먹으면 되겠다.
5시.
오후 5시로 할게요. 오후 5시로 해서 삼겹살, 소고기 둘 중에 하나.
선생님.
댓글 많은 순으로 갈게요. 댓글 소고기를 무조건 다 좋아하시진 않아. 형 같은 경우는 소고기보다 삼겹살을 더 좋아하거든? 냉정하게. 소고기 바싹 익혀 먹잖아, 형은. 조금 핏기 있으면 못 먹잖아.
근데 남이 사주는 거면 무조건 소고기죠.
아, 그래? 그럼 소고기를 잡으면,
어떤 뭐 근데 삼겹살집이 룸이 있어서 촬영하기는 괜찮은데.
삼겹살집?
예.
거기 영천영화도 룸 있어.
아, 거기도 있어요?
근데 이제 큰 룸이 아니라, 큰 룸은 모르지 뭐. 근데 몇 분 오시는지 봐야지. 그러면 유튜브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민필름의 이메일로 참가한다고 이메일 주시면 명수를 알아야 되니까 제가 정확하게. 그래야 미리 예약을 해놓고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움직이도록 할게요.